이게 문제인데, 이거를 어떻게 꺼내나. 화분을 깨나. 저 아까운 화분. 올드 스타일이라 요즘엔 이런 걸 살 수가 없는데, 칼로 일단 뿌리를 자르는 거로 외과 수술 들어가요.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이렇게 반만 일단 반만 시작. 이렇게 수술 칼로 일단 뿌리를 자르는 거로 분리하는 거로. 이게 대명석곡 호주의 록 릴리, 록 릴리. 아유, 너무 뻥뻥해서 아 진짜 어떻게 해봐야지. 히히. 힘이 있어, 힘. 할머니 힘. 일단 반부터 시작. 이렇게 시작은 해놓고 이렇게 여기다가 디귿자로 전면에 왼쪽으로 디귿자로 가볍게 선반을 두 칸 해놓으면은 올라가고, 밑에는 안 해도 되고, 일단 후끈하게 뜨거운 열기가 여기 태양열 이게 햇빛하고 같이 오니까 요거를 흰색으로 바꿀까, 지붕을 투명한 거로. 그럼 또 직광이라 안 되고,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해봐요. 이렇게 좋아 좋아 시작해보고, 요거는 치울 거 <laughs> 치울 거. 이 까만 봉다리는 이거는 스티로폴 빈 백에 넣는 빈. 이거는 잘하면은 저거하고 마사트하고 섞어서 화분에 사용해도 되고, 밑에 가볍게 스티로폴 넣는 거. 요거는 이게 뭔가 하면 상추 씨 받아서 해놓은 거. 이게 의자 이거 캠핑용 그 의자. 옛날에 이렇게 편안하게 막 싣고 다녔으니까 무식하게. <laughs> 요거는 문양이 이뻐가지고 한국식으로 이렇게 이뻐서 못 버리고 있는 건데, 일단 보관. 이렇게 내 책을 가지고 올라가야 돼요. 장난감 치우고, 아이고 그냥 일단은 요렇게 온실로 시작해봐요. 자, 이렇게 양란을 이거를 뽑긴 뽑았는데 너무 오래돼서 화분에 뿌리가 딱 붙어가지고 칼로 띄고 땡기고 하는 바람에 이렇게, 아이고 뿌리가 잘 나올 수 있을지 일단 이렇게 한번 심어보고, 그러면 이런 데다가 심으면은 뿌리가 잘 나올 수 있기도 있고, 안 나오면 말고, 화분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공간도 나오고. 아이고, 비 온다. 비가 와요. 비가 와요. 이렇게. 아, 후끈후끈 더운데 저기도 빛이 있으니까 온실 생긴다는 게 좋아요. 에이, 놀 데 없어가지고 그냥. 아하, 이제 이 코너가 온실이 됐네. 난실 코너가 생겼어요. 이렇게. 아, 분갈이도 하고 시원하게 주고, 이렇게 난을 따뜻하게, 여기 낮에 후끈하게 여기 열기가 내려앉아 가지고 후끈하고 밝고, 이렇게 하면은 좀 이렇게 온도의 변화나 이런 거를 안 받고 잘 클 것 같아요. 이렇게 물 주는 것도 내가 맞춰서 주고, 저 안 쓰는 책장 갖다가 이렇게 선반으로 썼었는데 이제 이 할머니 난실 됐어요. 이제 남은 거 <laughs> 이것만 치우면 돼. 당분간 아라의 카페는 괜찮지만은 요거 박스 맨 밑에 할머니 책 박스는 다시 책장에서 내 방 옆에다 쿠팅에다가 들어갈까. 위에는 이게 장난감 다 처분하지 못한 거 처분해야지 이제. 이렇게. 아, 요것도 제라늄도 이렇게 테이블을 옆으로 돌려놔 가지고 좋아요. 넓게 쓰고 좋아 좋아. 차를 마셔도 좋고, 근데 잘 안 앉게 되더라고. 왔다 갔다 하지. 이렇게. 아이고, 커피 나무가 몇 개가 빠졌으니 행해지만은 이렇게 처리했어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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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좋아 좋아. 여기도 치워지고. 포도나무 그늘에 차를 마신다고 했는데 언제 차를 마시노? 화분만 올라갔지. 그리고 난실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. 아, 이제 저쪽에 오른쪽에 치울 거 일거리 남겨두고. 비가 와요. 비가 와요. 좋아 좋아. 아이들 키드 천국 카페를 만들고 장난감 넣어서 막 오픈해서 놀고 하던 게 아이들 커서 필요가 없으니까 할머니 난실로 바뀌어요. 비 온다 비 온다. 좋아 좋아요. 호야도 좋고 이렇게만 보면은 진짜 좋아, 진짜 좋아. 이렇게 있어도 좋아요. 좋아 좋아. 오늘 하루 일했습니다. 일당백. 좋아 좋아. 난시를 만들자마자 꽉 차네. 아, 호접란은 내려오지도 않았는데. 호호, 소꿉장에서 준비하래. 아, 예, 네, 이 가든책. 여기서 나오면 책 보느니, 이게 북카페를 만들고 이쪽에는 아라 카페를 만들다고 한 게 책만 내려오고 먼지 쌓여가지고 한번 정리는 했는데 도로 올라가야 되네. 메뉴는 안 골라. 조용히 해. 이게 아직까지 아라가 나오면은 놓을 만하게 남겨놓고 이렇게. 아이고 아이고, 호접란은 내려오지도 않았는데 군데군데 찾으니까 난이 이렇게 많이 아직도 남아있었네. 정리하니까 아, 좋아 좋아. 이제 봄 되면 겨울을 봄 이게 꽃을 보는 즐거움 기다리고. 좋아 좋아. 이게 요거는 <laughs> 이거 벳 플랜트 어제 꽂힌 그거 가져온 거 요렇게 새끼들은 분리해서 이렇게 해놨어요. 요것도 큰 어미 옆에서 분리해 가지고 이렇게 어쩜 이렇게 막 접혀 있어 가지고 크면서 이렇게 펴지는 게 신기해. 이렇게 몬스테라 막 그냥 구멍 빵빵 뚫린 것도 신기하더니 참 DNA가 대단해요. 이렇게 세 개 잘 컸으면 좋겠다. 내 거 뿌리만 남은 거에서도 잘 크고 잎 나오고 새끼 추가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. 덴드로비움 너무 둘 데 없어서 막 아무데나 막 해놓고 이렇게 꽃이 피면은 봐주고 지면은 팽개쳐 놓고. 아이고 뭐야 너는. 그러니까 노린내, 너 노린재지 노린재. 냄새 나는 거. 이렇게 다 꽃대 이렇게 시들 정도로 봐주지도 않고 이렇게. 덴드로비움 긴기아난 꽃이 엄청 엄청 예뻐요. 핑크색, 보라색, 연보라색. 요것도 이렇게 새끼가 났네. 에이, 이렇게 자리 잡아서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다. 그치? 덴드로비움 꽃 좀 잘 피우자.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방역도 해주면은 깍지벌레 안 생기겠지. 아유, 이렇게. 그러니까 난 화분 요거만 남 행행분도 다 써서 25개 사온 거 다 써서 또 잠깐 뛰어가 가지고 또 사와야 돼, 주말에. <laughs> 요거는 여기 창문 뜯으려고, 여기 뜯으려고 하다가 에이, 여기다 이렇게 이거 여기다가 수태 박아줘야지. 이렇게 얹어놨는데 이렇게 해도 살긴 살지만 수태를 좀 해서 물을 주면 더 건강할 것 같아. 이파리가 화상 입었어요. 이렇게 수형 잡아가지고 수태를 좀 해주면은 좀 건강할 것 같아. 새끼 나와서 건강하게. 이렇게 이쪽에 신경을 쓰면은 아무래도 물을 좀 더 많이 주고 이렇게 말라서 죽는 일은 없을 것 같아. 이게 펜슬 오키드인데 하나도 없네. 연필 닮은 다 말라 죽었어. 이게 난이라는 이 종류가, 양란이란 종류가 굉장히 명이 길어요. 웬만하면 죽질 않는데 이렇게 말라 죽었어. 미안하다, 미안해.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막 사방으로 뻗으면서도 살으려고 애쓰고 이렇게 또 살았으니까 또 새끼 놔주고 이렇게 고화도 많이 해주고 뿌리 내리고 참 웬만하면 죽지 않는 건데 내가 죽였으니, 말려 죽였으니 아휴, 얼마나 무관심했으면 무심했으면 미안해라. 이렇게 덴드로비움 이것도 주황색인가 그렇던데 주황색, 우리 게 주황색. 근데 이거 보면 빨간색이에요. 잎이 빨간 꽃이란 얘기예요. 잎이 이렇게 틀려요. 우리 집 주황색이고 이게 빨간 거를 잘못 봤나 보다. 빨간색이 이렇게 빨간 꽃이 필 건데 한번 꽃 좀 펴봐라. 이제 햇빛 보고 구탱에다 처박아 놨었어요. 이렇게. 아이, 요거는 이제 치워야지. 필요 없으니까 저기 숍에 마켓 이렇게 보면 박스가 있어요. 이게 필요한 사람 가져가라고 내놓으면 가져가니까 갖다 놔야지. 이것도 daycare 그냥 도네이션 한다고 다 닦아놨었는데 에이, 그냥 못 줘가지고 두 통이나 못 줘가지고 다 닦아놓은 거 갖다 놔두면 필요한 사람 가져가겠지.
다 치우자. 그리고 요거는 그래도 가방 기본 카페 문 열고 카페 오픈하면은 좀 잠깐 넣을 수 있는 거 소꿉장난 몇 개 이렇게. 내 책 얼마나 무거운지 움직이지도 못해. 가방 해서 책을 도로 집 안으로 갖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내 책. 에이, 책은 아까워서 못 버려요. <laughs> 책은 안 돼. <laughs> 아, 좋다. 좋다, 좋다. 난실 이렇게 난실 완성했어요. 내일 낮에 와봐야죠. 이거 겨울엔 가장 따뜻하고 후끈후끈하게 낮에도 후끈후끈하더라고. 이렇게 좋고, 요거는 또 비닐하우스 커버하고 농사지으면 쓸 수 있는 비닐 커버. <laughs> 이건 필수 있어야 되니까 그냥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요것도 분갈이 해서 이렇게 분갈이해서 정리했어요. 이렇게 해서 흙 갖다가 집어넣어 주는 거고. 흙에 눌리면 안 되지. 흙에 눌리면 안 돼요. 이렇게 세워야 돼요. 이렇게 안 그러면 눌려서 안 되니까 세워주기, 세워주기, 세워주기. 이렇게 좀 튼튼해진 것 같아. 요거 분갈이 분을 하나 둘 나누고 이렇게 뿌리 관리해주고. 아유, 오늘 대충 정리하니까 그 좀 낫다. 이렇게. 아, 요것만 이제 갖다 내놓으면은 도네이션 박스에다 넣어놓으면은 필요한 아이들이 갖다가 놓을 거니까. 근데 알아, 희수가 이거 좋아하는데, 희수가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안 나오니까 못 놀고, 못 보니까 못 놀고. 아직까지 희수는 이거 좋아하는데. 예. 응? 팔이 하나 없네. 부러졌네. 에이, 아이, 여기서 한 달 안 놀면은 안 필요 없는 거니까 다 치워. 어? 어디 갔다 왔어? 오빠 집에? 응. 아이, 여기도 제라늄도 이제 날 좋아지면은 하는데 일주일간 날씨가 또 안 좋다니까. 이게 아, 좋다. 이게 난실 할머니 온실로 됐어요. 난실이 됐어요. 좋아 좋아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신비디움은 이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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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합니다. 히히. 좋아요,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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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좋아. 이제 장난감만 마지막으로 박스 나가면은 끝. 이렇게 난실이 완성됐습니다. 양란, 동양란이 없으니까 이제 호접란이 2층에서 한 12개 호접란 내려오면은 다 되나? 뿔뿔이 흩어졌던 거, 처박혀 있던 거 난 모으니까 제법 많이 살아있었네. 큰 것만 이렇게 신비디움이나 큰 것만 그동안 그냥 관리? <laughs> 그냥 즐겼는데, 아이고 미안해라. 이제 난실 예전 양란 사랑 다시 되돌립니다. 이렇게. 아, 좋다 좋다. 히히.